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함부로 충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로 괴로워하는 지인이 있습니다. 술자리를 가지면서 나름대로 내가 아는 한에서 조언합니다. 친구의 조언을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간섭이나 잔소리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난 분명히 과거 내가 살이 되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왜 저렇게 받아들이지? 하고 서운한 마음이 생깁니다. 심리학자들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조언하는 사람과 조언을 듣는 사람의 대화를 장시간 녹화하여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 실험에서 심리학자들은 의미심장한 결론을 얻습니다. 조언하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자꾸 자기 생각을 상대에게 주입하려는 욕구가 발견되었고, 조언을 듣는 사람은 자기 생각을 놓지 않으려는 저항성이 관찰된 것입니다. 조언하는 사람도 조언을 듣는 사람도 서로 다른 곳을 향해 달려가는 거죠. 소통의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어설픈 조언보다는 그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이 낫다고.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라고. 이것이 최고의 조언이라고 말합니다. 명상의 스승들은 대화할 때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상대방의 생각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
내 생각을 고집하고 있진 않은가. 대화하면서 끊임없이 마음을 살펴보라고 권합니다. 딸을 가진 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예쁘고 사랑스럽던 딸이 사춘기가 되자 마치 전쟁이 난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중이병에 걸린 딸의 정신 상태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어도 딸은 나아질 기미가 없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걱정되어 자꾸 잔소리를 합니다. 갈등이 격해지면 답답한 마음에 점집도 다녀보고 부적도 써봅니다. 그래도 전혀 나아지지 않습니다. 화병이 날 것 같은 어머니는 친구의 권유로 명상을 해보기로 마음먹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건강을 위해 시작했습니다. 명상을 하면서 점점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바라보고 바라보고 바라봅니다. 문득 마음속에서 딸에 대한 감정의 씨앗을 발견합니다. 곱게 키운 딸의 반항심, 그에 대한 배신감. 그랬습니다. 딸에게 했던 충고와 조언은 정말 딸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느꼈던 배신감의 표출이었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어린 시절 완고했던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 꿈을 이루지 못하고 나이 들어가는 자신의 모습, 딸을 통해 얻고 싶었던 대리만족, 깊이 숨겨진 자신의 마음을 확인한 어머니는 소리내어 크게 울었습니다.
그 후로 어머니는 딸을 편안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잔소리가 줄어들자 딸은 의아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에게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물었고 늘 응원한다는 따뜻한 말을 전했습니다. 딸은 어머니의 진심을 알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두 사람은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후로도 딸이 계속 속을 썩였다는 훈훈하지 못한 이야기가 전해지지만 아무려면 어떻습니까? 어머니는 말합니다. 딸이 건강하고 내 마음이 편안하니 그걸로 충분하다. 최고의 대화는 경청입니다. 최고의 충고는 상